감사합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했으니 언제든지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 모든 걸 맡기라. 아멘. 나의 모든 걸 하나님께 맡깁니다. 라오나스케오스 예수에서 주고받는 은혜가 분명하기 때문에 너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에게 복음을 전할지라도 그들에게 붙어있는 게 너한테 오기 때문에 꼭 하나님께 맡겨야 될 것을 잊지 말기 원하노라. 감사합니다. 은혜의 주 예수에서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너에게 이르고 가르치고 증거하는 것이 있으리니 감사하라. 감사합니다. 예배 시중 아버지께 맡겨옵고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말씀 어딥니까? 로마서 칠 장 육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음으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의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아멘.
예, 손 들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십니다. 예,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다 맡아주세요 하세요. 다 맡아주세요. 감사합니다 하세요. 감사합니다. 내리면서 고맙습니다 하세요. 고맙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에 무거운 것을 아니할지니라 하시는데, 어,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다 그랬어요. 이 죽었다는 건 우리가 지금 누구나 다 이 말을 쓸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또 해당되는 것도 아닙니다. 어, 우리는 지금 율법에 대해서는 죽었고 영의 새로운 곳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말이에요. 그래서 율법으로 가리키는 곳에 가서 하면서 율법에 대해서 벗어났다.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났다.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율법에 대해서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린다. 죽었다 그랬거든요. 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그래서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그래서 율법이 죽은 거예요. 율법이 죽었다는 것은 이전에 내가 율법 생활을 할 때에 그 생활은 죽었고 이제는 영의 새로운 곳으로 가야 된다 하니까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하는데 율법은 묶어놓은 거라. 이거의 죄가 된다, 저거의 죄가 된다, 뭐 이렇게 자꾸 죄로 이렇게 묶어놓은 것이 있어요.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걸 하면은 죄가 되고 또 안 하라는 걸 안 해야 되는데 해도 죄가 되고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뭐냐니까 율법은 행위만을 드러낸다겠죠. 교회 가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이것만 가지고 책정을 하는 거예요. 교회 나왔나? 십일조 했나? 뭐 했나? 이런 것들을 따져요. 그래서 이것이 율법에 대해, 율법에 대해서 얽매이기 쉬운 거예요. 그래서 얽매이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영의 새로운 곳으로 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말씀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뭐 주일날 안 나와도 죄가 안 되는 것은 왜? 꼭 지켜야 되는 것이 아니고 언제든지 할 수 없을 때는 물어보라는 거거든요. 근데 율법은 꼭 해야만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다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율법에 대한 것은 죽었는데 왜 죽었느냐니까 예수님께서 율법에 대해서 죽은 거예요. 그걸 죽여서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 오신 거거든요. 십계명, 안 그러면 십계명 지켜야 되고 뭐하고 뭐하고 다 하라는데 그거를 열 가지 계명만 줘도 지키는 자가 하나도 없죠. 여러분들 열 계명, 십계명 지킵니까? 그 열 가지로 모든 것을 단축시켜가지고 열 가지로 모세를 통해서 줬지만은 그 열 가지 계명을 못 지켜요. 그죠? 그래서 자꾸 죄를 짓고 사망에 들어가기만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대신 하나님 앞에 당신의 몸을 들여서 제물이 된 거예요. 제물이 됐기 때문에 누구든지 그 이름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는다 그랬다고요. 근데 그 이름을 믿는 자가 뭐냐니까 내가 진실로 살아 있어야 되는데 듣기만 했어. 지켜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말만 들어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거기 율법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고 나를 위해서 부활했기 때문에 분명히 우리는 살아서 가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전부 다 죽어서 가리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죄를 외치긴 외치죠. 뭐 특별히 이제 자기 교회에서는 그렇게 못해요. 집회할 적에 회개하라 외치긴 합니다. 회개하라 외치긴 하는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무엇 무엇이 죄가 되고 죄가 되고 죄가 됐습니다. 회개하세요. 이렇게 했는가? 회개하라 외치기만 했다. 지적해 주신 거 봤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죄를 회개하라는 거 외치는데 그걸 외치는 자조차도 회개를 안 하는 거예요. 하기 싫어 안 합니까? 네? 목사가 왜 회개 안 해요? 몰라. 말씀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깨닫고 분별해가지고 또 회개하는 걸 안다 할지라도 외치지 못해요. 회개하라면은 성도 나갈까봐. 죄를 지적하면은. 근데 여기서 그렇게 안 하죠. 하나님께서 명령이 나가면은 가차없이 지적합니다.
또 덮어놓고 안 하죠. 살아있기 때문에 대놓고 가리키는 대로 하면은 대놓고 해요. 근데 가리키는 대로 안 하는 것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기도해 보면은 이것은 말을 해라, 감춰라, 하지 마라. 그래서 하라 그러면 하고 하지 말라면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말을 하더라도 이것은 평생에 너만 가지고 가. 말을 하지 마. 그럼 말을 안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하지 말라 했는데 양심이 가책이 돼서 말을 했다. 안 되죠. 그 전에 김, 저 정영훈 목사님이 집회를 하고 나니까 남편이 막 쳐들어왔더래. 식사하는 중에, 식당에서 식사하는 중에. 왜 그러냐니까 집회를 통해서 아내가 양심의 가책이 돼가지고 어, 남편에게 자기 옛날에 남자를 알았다 이 말을 했던가 봐요. 그러니까 와가지고 이제 그 말 했다고 싸우려고 들고 뭐 싸우려고만 했겠어요? 예. 그러니까 목사님이 뭐라 했게? 니는 안 했어? 할 말 없죠. 남자가 더 많이 하겠어? 여자가 더 많이 하겠어? 니는 안 했어? 그래서 욕심이 잉태한 즉 사망을 낳는다 하죠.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모양을 이렇게 보면서 여자가 바람 피웠다고 백 퍼센트 남자들은 이혼합니다. 근데 남자 바람 피웠다고 여자가 이혼 안 하죠. 그렇죠? 남자 바람 피웠다고 여자 이혼한 사람 별로 없어요. 속으로는 찢이고 찢이고 매고 해도 그대로 그냥 살아가. 그 왜 그렇습니까? 남자는 hun갓을 쓰고 통식한대. 그 남자가 hun갓 쓰고 통식한다는 말이 뭔 말이에요? 갓을 쉬고 화장실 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두루마기 입고 어관하고 있으면은 이거 다 벗어놔놓고 다 벗어놔놓고 화장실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hun갓 쉬고 간다고 그 남자들한테 대해서 뭐라고 합니까? 열 기집 싫어하는 사람 없다. 이게 걸려가지고 목회자들도 이제에 빠져가고 전도사하고 따라 나가는 사람이 없나, 장로가 사모 데리고 나가는 게 없나, 배라 별게 다 있어요. 근데 그것들을 남편한테 말하고 뭐하고, 남편이 그거 절대로 믿고 있었는데 내가 이렇게 했다 말하니까 절대로 용서 안 할 거다 하니까 그를 데려가 보라. 하나님께서. 어디로 데려가요? 죽어보죠.
그래서 죄는 사망이다. 욕심이 잉태하면서 사망을 한다. 돈에 욕심 부리니까 돈 뭐 칠천 원인가 얼마 가져가면서 할매를 죽이고 가고. 모든 것이 욕심이라는 것은 내가 챙기면 챙기는 대로 자기가 죽든지 상대를 죽이든지 해요. 그리고 욕심은 끝이 없어요. 한 번 하고 나서 후회하고 놓느냐 아니에요. 처음부터 잡히지 말아요. 저는 아가씨 때 종종 얘기했죠. 전도사님 이상하다 그래도 절대로 그런 거 안 믿었어요. 또 안 믿고 그 사람이 그렇게 했는데 내가 아니라고 두둔하면 이것도 죄에 걸려요. 왜 그럴까요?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다 했기 때문에 내가 비방 판단은 안 하지만은 그런 건 그렇다 해야 되고 아닌 건 아니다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죄를 지은 걸 죄 안 지었다 해도 안 되고 안 지은 것을 죄를 지었다고 해도 안 돼요. 그래서 여기에 율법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죽을 때 나도 같이 죽었어요. 그래서 제가 은혜 받고 분별하지 못할 때 내가 죽었으니 내가 십자가에 죽을 때 네가 나와 함께 죽었다 그랬거든요. 그 내가 그 말씀 이해를 못하는 거야. 내가 십자가에 달릴 적에 네가 나와 함께 죽었다. 근데 죽지 않았는데 왜 죽었다지? 지금은 죽은 거 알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나를 위해서 부활했고 부활한 주님을 내가 만났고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고 살아계신 성령을 만나고 마귀가 있고 귀신이 있고 악마가 있고 거짓 영 적그리스도가 있고 거짓 영으로 오는 게 더 무서워요. 그래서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의심했을 적에는 가차없이 막 저주해버립니다. 의심이 들어올 때는. 그것이 하나님이 될 수도 있고 예수님이 될 수도 있고 성령이 될 수도 있어요. 분명하게 내가 분별하지 못하면 막 저주합니다. 무엇 때문에? 내 영이 죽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는 주가 함께 죽었고 주와 함께 부활한 것은 이제는 우리가 부활의 신앙을 가졌어요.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부활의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 말씀도 듣고 예수님 말씀도 듣고 성령 말씀도 듣고 원수마귀 사단 내가 하는 것도 알고 보고 느끼고 깨닫고 분별하고 한다고요. 그런데도 어제 같은 경우도 제가 화가 났는 것이 분명히 내가 물을 때는 하나님께 묻고 예수님께 묻고 성령님께 물었는데 나중에 이상해서 하고 나면은 네가 시험에 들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엄청 화가 나요. 내가 언제 의심하고 물어봤냐고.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물었고 예수님께 물었는데 왜 나를 속도로 놔두냐고. 그래서 그 화가 누구한테 가요? 하나님께 예수님께 대고 막 성질 부리는 거예요. 당신 건데 내가 누구 거냐고. 당신 건데 당신이 지켜야지. 내가 의심한 것이 아니라 믿고 내가 말했는데 속이면 내가 어떻게 하라느냐고. 그래서 악을 쓰고 다투고 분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하고 싸우고 다투는 것이 아니라, 예, 그래서 어, 율법에 대했던 것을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하는데, 안 하면은 안 하는 대로 죄고 하면은 하는 대로 죄고, 근데 이제는 율법에 대해서 죽어버렸기 때문에 영의 새로운 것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여전히 배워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이제는 직접 듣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전에도 지금 전화를 받고 내려왔는데 딴 때는 저를 통해서 말을 해요. 그 말을 듣고 나한테 지금 묻고 있어요. 묻고 있는데 기도를 하니까 네가 다시 물어라. 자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물어야 되죠. 제가 누구한테 물으라고 했는지 이거는 말 안 했습니다. 잘못했으면은 다시 정정할 수 있게 해주세요. 나중에 기도해보고 말해라. 하나님께 물어야 될 건지 여호와께 물어야 될 건지 아니면 예수님께 물어야 되는지 성령님께 물어야 되는지 네 분의, 네 분의 이름으로 물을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다 물어보고 최종적으로 결정을 봐가지고 말씀하시면은 그대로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제가 무엇이 쫓겼죠? 예배 시간에 쫓겼어요. 어, 예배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자연적 쫓기다가 보면 이렇게 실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물었을 적에 어, 내가 허락한 거니까 하라 그러셨는데 구체적으로 누구한테 물었어야 됐습니까?
받고 전하는 것은 낫다고 그러시는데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을 적에 어, 어떤 것이든지 누구에게 물을까요? 그렇게 해서 성령님께 물으라 그러면 성령님께 묻고, 또 예수님께 물으라 그러면은 성령님께 물으라는데 왜 예수님께 물으라지? 이런 마음이 와요. 근데 나 같은 경우 여러분들하고 이제 틀린 점이 있겠지만은 저는 썩는 것 같아가 화가 나거든요. 그러는데 물어보면은 예수님께 물으라, 예수님께 물으면 다시 성령님께 물으라 할 때 있어요. 아니 금방 물으라서 물었는데 또 묻고 왜 이러냐고. 그렇게 하면은 어 지금 그대로 하기 때문에 어 기도를 했어요. 해가지고 그렇다고 이렇게 했을 적에 다시 기도해봐라 이렇게 했을 적에 나는 기도를 하니까 이렇게 답이 나오는데요. 그러면 제가 다시 또 기도하죠. 기도하고 왜 그렇게 했습니까? 그러면은 제가 교만할까봐 내가 알아보기 위함이다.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여러 가지로 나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 물으라서 하나님께 물어보면 그거 다시 예수께, 예수한테 물어라 이러시거든요. 하나님께 물어서 물으는데 또 예수한테 물어라. 또 내 마음에 불평이 나오죠. 그렇지만 이제 물어보면은 그 결정은 어, 하나님께서 허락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예수한테 하라고 그러는 것은 예수가 해도 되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대화를 나한테 이제 얘기를 듣고 나서는 여러분들이 짜증내고 시험에 들 필요가 없죠. 그 물으라고 하면 또 묻고, 물으라면 또 묻고 또 묻고, 어떤 때는 백 퍼센트 자기가 받는 것도 맞지만은 교만하지 못하게 하려고 나한테 할 때가 있어요. 교만하지 못하게 하려고. 그러니까 그런 것을 통해서 자꾸 이렇게 받음으로 할 수가 있는데 받지 않으면 이제 모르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듣는 거, 저 같은 경우는 모든 게 지금 여러분들을 통해서 내가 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부터 먼저 바꿔나가는 거기 때문에 항상 혼자고 항상 힘들어요. 예. 그래서 율법에 대해 죽었으므로, 예, 율법에서 벗어났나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기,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율법에서 벗어난 겁니다. 율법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고 벗어났으니 이름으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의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어, 섬길 적에 기도해보고 마음에 오는 대로 또 말씀 받는 대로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그전 같으면은 그냥 마음에 오면 그냥 해버렸다고 했는데 지금은 마음에 오면은 다시 기도해보고 하라 하실 때 하게 되고, 그냥 늘 시험해봤다 그러면은 시험해봤다 할 적에는 안 해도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어, 영의 새로운 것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것으로 가는 것은 내가 믿고 묻고 따라가는 것, 말씀하시는 대로. 그래서 우리가 얽매이기 쉬운 죄가 뭐였더냐니까는 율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율법이 어, 섬기라면 섬겨야 되는데 안 섬겨도 또 매이고, 또 하지 말라면 해도 매이고, 이래서 항상, 항상 그런데 이제는 자유함을 받은 것이 어느 때든지 하나님께 물어보면 되는 거야. 뭐 초상을 가든 결혼식을 가든 물어보면은 가지 말라 할 때는 안 가고, 가지 말라고 하니까 안 가는 거예요. 그 체면상 인사차 갔다가 큰 사고도를 내고 죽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그런 데 대해 가지고 자유함을 받으라. 자유하고 물어보고 해라. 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안 하고 그러는데 꼭 그렇게 그것들에게 또, 어, 마치 결혼식이라든가 또 장례식이라든가 이럴 때 못 가는 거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그냥 넘어가라면 넘어가고, 안 그러면은 네가 어떤 방식으로 해라 그러면은 그 방식을 따라서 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자유함을 율법에 대해서 못 끈 것 때문에 어, 뭐, 뭡니까? 벌초한다. 벌초하는데 안 갈락하고 돈도 안 주고 그러는데 저는 모든 것이 자유가 되죠. 돈을 줘라. 그러면 돈으로 갖다 주고, 예. 내가 가서 도울려 하니까는 이제는 연락이 안 와요. 이제는 어, 전도하는 마음도 가지고 벌초한다 하면 가서 또 뭐 여자들은 뭐 벌초는 안 하니까 음식을 해먹이기 때문에 음식 하는데 동참을 하고 이렇게 하려고 그러니까 부르질 않아요. 이제 해님마다 부르던 게 돈을 주니까 안 불러요. 예, 그래서 동서가 그걸 혼자서 하느라고 상당히 힘들다 하더라고요. 그 지방간들이 다 객지에 나가고 나간 사람들이 다시 불러가지고 이제 모여가지고 하니까 어떤 사람은 와가지고 그냥 삐끔 들다보고만 간다는 거라. 음식 해놓으면 먹기만 하고. 그래서 그런 말을 들으면서 들, 듣는 것이 어떻게 그리하노 이것이 아니라 참 조심을 많이 해야 되겠다. 딴 사람들에게, 이방인들에게 빛이 되고 덕이 돼야 되는데 믿는다 하면서 빛이 되지 못하고 덕도 세우지 못하는 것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물어보면 돼요.
근데 그것을 하기 싫다 할 때는 돈 내기 싫어서 숨기고 감추는 겁니다. 믿어져요? 부수돈이 마찬가지예요. 부수돈도. 내가 그날 못 가나 하나님 허락하시면은 잔칫날 가야 됩니까? 딴 날 가도 됩니까? 잔칫날은 못 가겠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모든 것을 결혼식에 가라. 왜? 교회 나오는 거는 항상 나오는 거고, 또 초상에 가는 거는 한 번이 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한 번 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초상은 한 번이잖아요. 또 결혼도 한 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생각만 해도 머리가 튀죠. 그래서 물어보라는 거죠. 결혼식을 어떻게 할까요? 가지 마라 그러면은 가지 말라는 거는 어떤 둘 중에 하나, 해를 보는 것이 있는데 시험에 들거나 문제가 생길까 싶어서 가지 말라니까, 그럼 가지 말라면은 그럼 부수돈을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나중에 가라 할 때 가서 얘기하고 네가 전해라, 이렇게 한다든가. 그래 하면 되는데 그냥 그날 안 가면은 또 그냥 끝나버리고. 저 같은 경우는 부수받고 부수 못 가리지 못했어요. 왜? 교회를 떠나왔기 때문에 나한테 연락할 사람 없죠. 내가 찾아가지고 챙기지 못하니까. 네, 그래서 어, 상당히 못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 물어보면 자유가 되는데, 안 물어보면은 마음에서부터 얽매인 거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면 되나 안 되나, 안 하면 되나, 이렇게 하고 죄에 빠지기 쉽기 때문에, 그래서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섬기는 것을 전에는 안 했는데 지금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부모를 섬겨라 그러잖아요. 용돈도 드리라, 찾아뵈라, 이렇게 하는 것은 이제 영의 새로운 것으로 변화가 됐기 때문에 변화된 모습을 해라는 거죠. 형식과 외식이 아니라 또 진정한 마음으로 이렇게 하도록, 예, 섬길 것이요. 의문에 무거운 것을 하지 말라 하니까는 의문으로 내가 구체적으로 물어보면 될 건데 의문을 갖고 있게 되면은 죄에 빠지고 시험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물어보기에 힘쓰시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다음에요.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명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축복하신 아버지, 오늘도 의문의 무거운 것으로 하지 말라 했습니다. 영의 새로운 세계를 향하여 달리고 달리고 달릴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맡겨오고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